Morning glory.
모닝콜 morning glory 김선희. 나팔소리 낸 적 없다. 나팔꽃 직무유기. 담을 타고 찐한 포옹 감고 안고 밤을 새워 사랑놀이 그네 타고 높이높이 곡예사의 슬픈 사랑 애절함이 하늘 닿아. 아침 영롱한 이슬 품고 소리 없는 모닝콜로 빰빠라밤.
그냥 피는 꽃이 아니야 그대 오면 아침이다 선물 같은 아침이다 소리 없이 직무 완수. 한나절을 고이 살다 바삐 가는 죽음의 길 하루살이 슬픈 생애 노을 끝자락 짧은 생을 살다 가다.